와!
뭐야, 나 왜 초록색이야?
자, 레벨 1.
1-1.
본인이 본인 색깔 좀 알아요, 제발.
어,
뭘
누가 벌써부터
떨어진다고 안 죽네.
떨어진다고?
떨어지는데?
떨어진다고 안 죽네.
밟고 가.
예!
아니, 그거. 저기요, 아에.
잠깐만.
에휴.
한 사람이 가서 밟아.
그, 스페이스 길게 눌러.
저 버튼을 밟아.
<laughs> 제발.
저 버튼을 밟으라고. <laughs> 가자.
올라와.
<laughs> 이거 앞에를 비켜줘야 내가 앞으로 갈 거 아니야. <laughs>
가자.
저 쓰레기.
먼저 가네, 이걸. <laughs> 아, 이게 안 되네.
저기 천천히 가.
왜 이렇게 느려요? 아!
한 명이 오면 한 명이 오다.
뭐 어떻게 나가, 이거?
저는
지연율 때문에 좀 늦게 나오네.
아, 그러네.
저 방장이어가지고 리트할 수 있는 거 알죠?
아,
어? 안 되겠다. <laughs>
<laughs> 저건 권력이다.
아,
어쩔 수 없다.
협박수. 야, 밟아서 못 오게 하고.
아, 밟아서 못 올라가잖아.
아, 까비.
나 이거 게임 못해. 게임 못해 이러면.
정신 아니.
두 명, 두 명, 두 명.
어? 그럼 한 명은 어떻게 가려고?
어,
<laughs> 아니
<laughs>
박스 끝까지 이쪽으로 내놔.
이거
나빴다.
봐봐요, 우리 네 명이어도 개판 난다니까.
레벨 3. 이 뭐야 이거? 누가 자꾸 떨어지는데? 뭐야 저, 뭐야 저 무한동력원.
아마 가만히 좀 있어봐.
한 명이 가서 밟아줘야 돼 어차피.
와.
<laughs>
버튼을 이거에 은근슬쩍 피해가네.
뭐야, 왜 안 와요?
밟아줘야 된다니까요 저거.
왜 안 와요?
저걸 튀겨.
나는 이제 앞으로 가면 되는데 왜 안 와요?
가다가 왜 다 죽어.
<laughs> 여기 다쳤어.
아유, 나는 모르겠다.
하나 밟아요 저기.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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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하나 밟으라고.
나는 이거 오늘 빨리 하고 퇴근하고 싶으니까.
빨리 좀 끝내자 우리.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내려가야 된다니까요 어차피.
아, 저 사람을 태워야 되는구나.
아, 내려가야 돼.
안 가?
밑으로 가 있어, 당장.
<laughs> 나 아래로 갈래. 아, 뭐야?
<laughs> 잠깐만. 자, 둘이 동시에 와요.
다 둘이 가고. 저기요, 머리를 그렇게 밟으면은 내가 어떻게 가라고. <laughs> 한 명, 한 명.
자, 날 밟고 가라.
와, 개고수.
끌어, 끌어, 끌어.
<laughs> 아,
그냥 두 명 내려가.
뭐야, 다 떨어졌다. 다 떨어졌다.
망했다, 이거. 어, 사나? 어, 이걸 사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게 되네.
됐다.
열쇠 뺏어. 아,
열쇠 좀 가져가. 뭐야, 뭐, 열쇠 폭탄 돌리기야, 뭐야, 이거.
예상은 했습니다만.
아니.
저거 다 밟고 지나가면 어떡해?
저걸 혼자 가네. 저 열쇠도 얻어야 되는데, 심지어.
그걸 혼자 밟고 지나가?
근데 난 또 나도 다 밟고 싶어.
선생님! 선생님!
이상 못 가네. 아!
저는 독신주의죠.
뭐 딱히 다를 건 없지 않나요? 와!
다행이다. 탔구나. 휴.
자, 한 명이 열쇠 가져옵시다.
뭐, 한 명으로 모자랄 것 같은데?
한 명이 컷.
두 명 가야 될 것 같은데?
다 떨어지네, 그냥.
아!
가져와. 올라와. 나와.
노란색 먼저 떨어져 봐. 그 다음에 초록색 떨어져 봐요. 오케이.
됐어, 됐어.
땡겨.
와, 내 캐리했다.
끌고 와, 끌고 와!
휴. 아무것,
본인이 다 한 걸로 생각하네.
캐리했다고?
잠깐만, 한 명, 한 명씩 떨어집시다.
누가 캐리했다 그랬어?
일단, 아, 저 누굴까?
누가 캐리했다 그랬어?
누구긴 누구겠어.
누굴까?
<laughs>
르고님이지.
어,
저거 위에 거 한번 안 밟아도 돼.
헐?
<laughs>
저거
잘못 갔는데.
좋은 인생이었다.
위에 거 눌러야 된다.
빵!
아니,
저거 한 명은 위로 올라가서 오면서 밟아야겠다.
나 올려줘.
한 명 올라가고 시작하세요.
올라가요. 가서 밟고 와요. 서로 밟고 오라고.
아니, 앞에 못 가잖아.
이게 우리랑 같이 가면 되지.
에, 시점 때문에 못 가요?
올라가, 올라가, 노랑.
아니야, 그쵸, 올라올 필요 없는데. 사람 한 명이면 돼, 그럼.
아, 야, 우리 이거 시선 맞춰야 되잖아, 어차피.
아, 가요. 가, 가. 스테카님 가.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내가 문 열 거야. 다 비켜, 다 비켜.
아, 잠깐만.
빨리 와. 빨리 와. 죽기 싫으면.
아, 2초.
히히. 불편해라.
진짜 한국인이 제일 싫어하는 운동을.
왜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약간 소심하게 말해?
<laughs>
<laughs>
늦었다, 이거.
이건 늦었네. <laughs> 바로 올라갔으면 됐잖아요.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저 이름을 모르겠네. 투세카이님 때문이야. 사람끼리 부딪히면 안 되나? 아, 막을 수 있다.
아휴,
막혔다. <laughs>
<laughs>
에휴. 여기서 한 시간 걸리겠다, 이제.
아이, 아이, 잘 하겠지, 알았어.
아, 잘해야지. 아, 스터진 잘하겠지.
내 피지컬 좋잖아요? 내 피지컬 좋잖아? 다들 젊잖아? 할 수 있어요.
네, 다들 피지컬 괜찮죠?
한 명 열쇠 먹고 와.
아, 교통사고.
또 사고 이러네.
저기요.
아휴, 아휴,
누구세요? 누구세요? 피지컬 좋은 사람 맞아요?
어, 이번엔 내 실수.
어?
아휴,
어이구야.
아, 아씨!
가비는 뭐야?
와, 이걸 죽어?
아휴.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그냥.
나 개 못한다.
심지어 너 한 번도 안 죽은 거 실화냐?
라기에는 나보다 많이 죽은 사람은 조용히 하고 있어봐.
열쇠 열어.
선생님?
들어가세요.
오세요.
들어가세요.
나 이거 날아다니는 거 너무 재밌어.
아저씨!
<laughs> 약간 총으로 총 쏘는 건 없나?
이대로
약간 앞에 뿅뿅 하면서 총 쏠 것 같은데.
어?
아케이드 게임이냐고요.
놀랍게도 나중에 있어요.
아, 여기 타면 죽겠지?
나중에 있어요?
아, 진짜 있긴 해요.
응, 당장은 나갈 수 있어.
아, 이거 시간 맞춰서 누르는 거다, 버튼.
바로 누르면 안 되지 않나?
다들 0. 몇 초 알아서 맞추세요. <laughs> 아니, 그
아,
아,
미발 뜨면 안 된다고.
어, <laughs> 잠깐만.
00 뜬 사람 진짜 누구냐, 진짜.
잠깐만.
아, 이러면 그냥 바로 눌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죽고 싶다. 6.1초. 진짜 6.1초.
6.2.
이게 가능한 건가?
싹가능, 싹가능.
어, <laughs> 잘못 눌렀.
아니, 아, 진짜. 저기요.
안 되잖아.
아니, 선생님이 내 것도 눌러.
초록이 눌렀어요. 초록이 눌렀어요. 초록이 눌렀어요.
빨간 게 눌렀어요.
왜,
이겼어요.
둘 다 나가 죽어, 그냥.
빨간 게 눌렀어요.
아이씨. <laughs>
<laughs>
안 해.
안 해, 때려쳐. 안 해.
아니,
제발, 아니, 우리 이거 이 쉬운 스테이지 빨리 클리어 좀 합시다.
넘어가. 야, 저기는 타이머 보냈어.
죽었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어, 얘, 나 여기 있는데 왜 눌림?
잠깐만. 어디냐?
내 얼굴이 눌러. 너무 타이밍을 잘 맞춰버렸다.
뭐,
어, 됐다!
어, 이게 되네. 까비.
와, 진짜 0.48은 뭐냐, 진짜.
진짜 허접이다.
<laughs> 참, 그냥 0.0, 아니, 0.0이래.
알바노.
0.16 떴는데, 나는.
그 전에 8.96 떴던 사람 나와. 일단 오늘 후열은 없다.
절반은 더 머리 아파하다고? 아!
아,
도프스라고 대놓고 적혀있는데!
Don't push라 적혀있는 걸 왜 밟는 거야?
죄송합니다. 진짜 호기심이야, 호기심.
그, 그 탭으로 쏘리 하지 마세요.
오, 누를 뻔했어.
아.
<laughs> 무서워요.
맨 마지막에 푸시라고 돼 있는 거 아니야? S.
저기를 처음 왔어. 빨리 가세요.
자, 자,
밟지 마! 밟지 마!
문 열어놨습니다.
밟지 말라는 사람이 밟기만 해봐라.
오십시오.
들어와라 빨리.
들어가!
흠.
본인이 들어가, 저 사람이 들어가지.
안 들어가고 있잖아.
<laughs> 아닙니다.
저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하지 말고 들어와요.
아, 왜 이거밖에 없어?
<laughs> 블럭이 너무 없어.
아니, 왜 일자 안 나오냐고.
아,
블럭이 딱 두 종류 있긴 해.
아니, 종류가 왜 세모밖에, 이거밖에 안 나와. 이제 뜨면 어떡해.
아 근데 아 잠깐 근데 저기 거기 녹색 아니 뭘 만든 거야?
이상,
뭘 만드시는 거야 도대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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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상.
아유. 빨간색 넣어, 저기.
아니 줄
오케이.
아니 줄대를 그냥 자기가 없앴잖아 스스로.
오케이. 또 이거, 또 이거.
아씨.
씨, 저 글씨 때문에 가려졌어.
아, 아이디어가 없었나봐.
아이디어가 없었나봐.
야, 그냥 각자
아니, 애니.
야,
자기 구역 맡자.
아,
아니, 왜 삼각형.
쉽지 않은데.
오케이.
아니 저거 잠깐만 저거 녹색은 뭘 어떤 흉물을 또 만든 거야?
아니, 이거 너무 <laughs> 기다려주질 않아요. 둘 수 있는 데가 없어요. 여기가 자꾸,
아니 있어요.
만드시면 됩니다.
됐다, 드디어 떴다.
있어. 있는데 못 보는 거야.
왜 심한 말을.
아, 왜 이렇게 심하게 말해요? <laughs> 아니, 아니 조금, calm down, calm down.
아, 아니야 저쪽은 상처를 주고 단련을 시켜.
Calm down, calm down.
나는 상처로 단련을 시켜야겠어 오늘.
아니, 왜 이제 이거밖에 안 나와, 왜. 그래.
저런.
짜란.
와, 나 진짜 잘 쌓았다.
아,
아유.
와, 진짜 나 너무 섹시하게 나왔다, 이거.
와, 나 진짜 잘 쌓았다.
아, 진짜 빨간색 진짜 잘 쌓았다.
진짜.
와!
아!
와, 나 이렇게 쌓았는데.
아이고, 아, 씨.
와 근데 빨간색 저거 왜 이렇게 잘 쌓았지?
<laughs> 나 왜 이렇게 잘 쌓았지? 마지막 남은 공이다.
어, 아니 잠깐만. <laughs> 저거
잠깐만.
어!
알아서 스스로 깨질 것
오!
어, 어, 어,
같은데? 어, 아니야 지켜야 돼, 지켜야 돼.
어!
어,
아씨, 망했다.
갔어. 갔어.
난 이 공 놓을 수 없어.
<laughs> 다시, 다시.
넣었다.
오!
어, 오케이, good.
들어갔다.
오!
어, 어, 씨.
아니 녹색 위에서 밀지 말라고.
위에서 아래로 내리 꽂으면 어떡합니까, 공을.
그거 포기해요.
여긴 배구가 아니라고요.
거기 점프할 건지 안 할 건지 정해주세요.
아씨.
점프하는 걸로 하죠. 어? <laughs>
음?
아, 됐다, 드디어.
어, 허벌 이겼다.
아!
아!
으악!
아, 이거 빡세다.
와.
Thank you.
마지막에 저만 끌어다 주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자, 오케이, good.
화이!
오케이, 가자.
<laughs>
한 사람 넘겨.
얘 계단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계단을 해서 반대쪽에서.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빨간색, 저 삼켜봐요. 녹색이 이제 빨간색 삼켜.
아, 됐다, 됐다.
근데 저를 뱉을 데가 없지. 아, 한 번에 들어가면
들어가요, 그냥.
그냥 한 번에 들어가면 되겠네.
되는구나. 이것도 사람으로 쳐주는겨?
그러니까 저걸 사람으로 쳐주네? 총인데.
한 사람만 쳐주네, 그냥.
어, 아.
이것도 이킨가? 당기는 거.
말 넘심.
미는 것보단 떨어뜨리는 쪽이 낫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아, 이런 식으로
아!
예, 밀어버리면.
빨리 조금 더 느리게 해야겠다.
오, 이게 되네?
다시 돌아가서 열쇠 얻어오고.
어? 떨어지시면 안 되는데.
다시 뭐 주우면 되지. 그래서 제가 혹시 몰라서 여기 있잖아요. <laughs> 다 주워야 되니까.
그냥 타기만 하면 되잖아요. 박스가 딱히 상관없잖아.
자, 끝쪽에 도착하면 바로 내려야 됩니다. 호이자.
됐다.
아, 2키 누르고 있어, 계속. 아, W 눌러야 W 눌러야 돼.
이 키를 왜 눌러요? 꽤 내를 쓰는군요.
어, 무서워요.
한 번.
아이고, <laughs> 여긴 어디야?
됐다.
아유.
좆됐다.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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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쭉 올라가면 돼요, 이제. 점프!
Good.
됐다.
아!
자, 저거 열쇠 있는 사람 먼저 가세요. 저거 분명 선풍기 마지막에 밀리잖아.
왜지?
그, 어, 파랑, 파랑.
어디 가요?
빨리, 빨리.
여기 있다, 됐다.
아, 얘가 제일 쉽다.
열어, 빨리.
아, 두 개 남았다.
그리고 저쪽에서 계단, 다음 쪽에서 계단 쌓아야 되거든요.
리벤지.
이거 넘기고 그거 유의해 주세요. 아, 참고로 저거 벽에 닿는다고 죽는 건 아니고 그냥 밀려요.
나 계좌 써는 거 어떻게 알았어?
아, 근데 끼면 죽어요.
선생님, 아.
아잉.
아니, <laughs> 앞에 한 명이 세 번째 계단 쌓으려다가 멈췄어.
맞긴 해. <laughs> 맞긴 해요. 그냥 뛰어요. 이거 굳이 네 번째까지 만들 필요 없는데.
아이고.
세 번째에서 뛰어. 세 번째에서 뛰어.
이제 고인물이 됐어. 공중부양을 하는 지경에 이르렀잖아.
땡!
아!
어?
앞에 버튼 있나 본데?
TH, TH,
자, 아, 저거 앞에 설마 돈푸시 있나?
TH,
에반데?
근데
아.
TH. 아, 그러네. 벌레 있네.
맞네, 벌레 있었네.
아, 벌레 있었네.
아,
아.
이런.
자, 제발. 아,
저런.
다 와갔는데.
제발. 나 죽으려 했는데.
땡, 요. 땡, 요.
땡요. 땡요.
어, 죽을 뻔했다. 땡.
땡. 아!
아, 진짜.
땡크.
땡.
땡, 그밖에 안 갔어.
땡.
아.
저는 리방이 돼서 이미 상관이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제발. 노랑, 노랑, 노랑 잘해야 돼.
아니, 뭐, 리방되면 아쉬운 거지.
어, 됐다.
아, 땡겨까지 봤다.
감사해요.
먼저 가세요. 무서워요.
어?
돈푸시.
돈푸스.
저거 있었구나. 못 봤다.
A few moments later.
어, 무서웠어.
좀 쫄깃하긴 해.
이거 돈푸시 있다, 여기. 밟지 마요.
여기 돈부시 있어요. 조심조심.
야.
아, 제발. 제발. 오케이.
됐다. 아, 깼다, 드디어.
맞아.
<laughs> 아니야, 누르지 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유바 좀 하자, 유바 좀.
들어가. 알았어, 들어가.
에헤, 진짜 유바 하고 싶다고.
아니야, 누르지 마. 미안해.
에헤, 진짜.
제발요.
어허, 그거 아니야. 땡!
선생님, 제발요.
아니, 근데 나 이거 누르고 싶은데.
에헤, 땡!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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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제루카님.
돈푸시잖아.
땡!
참아, 참아, 참아.
참아, 참아!
아니, 책상 위에 이런 빨간 버튼 놔져 있으면 참아요?
땡!
책상 위에 이런 빨간 버튼 놔져 있으면 참냐고.
쏴 죽여.
따, 따.
미안해. 안 돼.
<laughs> 이게 제작자의 의도잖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나 방금 무서웠어.
제발, 제발 다들, 제발 다들 들어와 주라.
한번 들어가요.
<laughs> 제발.
잠깐만요.
자네는 사람을 믿나?
들어가.
아, 제발, 아, 제발, 우리 끝내자, 우리 끝내자.
아, 제발.
아니, 우리 딱 한 번만 더 하자. 재밌었잖아. 왜 아무도 대답이 없지?
죽여버려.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라니까?
죄송합니다. 그만.
한 번 더 깨면 되는 거야.
그만.
Sorry, sorry, I'm sorry, man.
죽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저거 눌러야 유하고
아, 들어가시라고.
그만.
나오는데.
들어가시라고요. 나 못 믿어.
그만해라. 그만해라.
네.
오케이. 어,
그만하라면 그만해라.
뭐야, <laughs> 노래방 갔어. 어,
드디어,
아,
아, 드디어.
설마 마지막 맵이 있진 않겠지.
있을 것 같은데.
끝났어, 끝났어.
아, 끝났다. 아,
없네.
아.
다행이다, 나.
아, 전 피코파크.
하나 더 있어. 쌍욕할 뻔했는데.
와.
자, 유바부터 칩시다, 빨리.
잠깐만요.
전 일단 올 때 디스코드 공지 좀 써놓을, 공지 좀 볼게요.
이거가 이 2시간 반이 걸리네.
뭐
아이고.
적힌 거 있는지.
아,
아니, 이게 뭐라고 나 오늘 원래 3시간만 하고 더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 그러니까 한 번 더 하자니까. 그거 버튼 누르고.
아유.
선생님, 제발.
네, 제발 진정해주세요.
딱 한 번만 더 하면 되는 거였는데.
우리에게
아, 이거, 뭐야, 이거 스킵 못하나?
이것도 기념인데 그냥 보죠.
끝나가요, 어차피.
어,
그냥 게임 나가요.
<laughs>
아, 스킵이 안 되네. 스킵이 안 된다. 스킵이 안 된다.
아, 나 초록색이구나. 눈 찌르기.
제가 파란색이었습니다.
아,
자, 빨강이에요.
네.
눈 찌르기.
다음 영상은 피코파크 2죠?
내가.
아, <laughs> 아.
이 멤버로 똑같이 피코파크 2 하는 거.